예, 이거는 이제 하수형이라고 하는데, 하수형이 그러니까 느티나무형이라고, 느티나무가 잎이 이렇게 밑으로 축 처지잖아요.
음, 음, 음,
이제 이것도 이제 국화를 느티나무 형태로 표현하는 건데, 이렇게 된다고 하면 이제 가을에 이 사이사이에서 꽃이 막 펴요. 이렇게 이 줄에서 꽃이 쫙 피면서 이렇게 꽃이 밑으로 향하게끔, 이게 하수형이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위에는 이렇게 하면 약간 우산 형태로 되는 게 있고요. 또 하나는 일반작이라고 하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것도 분재를 표현한 거예요. 만약에 작품을 전시한다고 하면 이쪽이 앞부분이고요.
음,
이쪽이 1번 가지, 2번 가지, 3번 가지, 4번 가지, 5번 가지, 6번 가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얘가 가장 표현하기 좋을 때는 이 모양이 삼각형일 때가 가장 꽃하고 뭐 앞으로 얘가 자란 생육 자체에서 좀 괜찮다라고 해가지고, 철사 잘 보시면
음, 음.
여기는 대한민국 국화동호회 고급반이랑 전문가반 실습장입니다. 지금 보이는 건 석부작이랑 목부작인데 이번 주부터 본적심 들어가서 10월 말부터 개화 예정이고요. 11월에 국향대전 많이 놀러 오세요.
본인 소개 한번.
함평군 농업기술센터 지도사로 지금 일하고 있어요.
예.
네, 여기는 초급반, 중급반인데요. 전국 각지에서 모여드는 회원들이 열심히 실습하는 곳이에요. 지역별로 이제 팀을 구분해가지고 실습하고 있고요. 참고로 국화동호회는 3주에 한 번씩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입은 2년에 한 번씩 받고 있고요. 국향대전 축제장에서 동호회 작품 전시 공간에 오시면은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그 동호회 그 이렇게 저 수장이 누구시죠?
저희 대한민국 국화동호회는 회원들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고요. 동호 회장님이 따로 계시고 담당 공무원이 따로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담당 공무원은 누구세요?
저예요. 이유리입니다.
아,
천지 뭐 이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목종을 하셔서 국립종자원에
음, 등록도 하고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뒤편에 지금 국화 유전자 보호 이렇게
국가 유전자원포.
자원 보호 이런 비교도 하고 어떤 게 좋으냐 따라서 국립종자원의 품종 등록을 할 수 있게끔 계속 계속 이제 보시고 체크하시고 이러시더라고요.
음, 음.
이 온실은 완전 대작이 있나 봐요.
이쪽은 2020년 국향대전에 출품한 작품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중에서 또 괜찮은 놈들만 골라서 또 하신다고 합니다.
와, 얘는 등치가 장난이 아니네요.
네. 얘가 그래도 돌이지만 되게 가볍거든요. 안에 스티로폼 다 채워져 있어가지고.
어,
네.
음, 그럴싸하구나, 진짜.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이 뿌리, 여기 있는 이 뿌리 자체가요, 이렇게 쭉 내려져 있는데, 이거를 이제 아까 그 품종이, 내가 시드실한 품종이 이끼를 벗기고 손질을 해주면 이렇게 뿌리를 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작품도 있어서 나무를 올리든 돌로 올리든 하는데, 국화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분재와 달리 다른 분재들은 돌 위에다 올리는데 국화만 유일하게 나무 위에다 올리는 그런 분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분재.
음,
네, 여기에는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돌이나 나무 이렇게 삽부작, 모부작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옮길 때 위로 올리는 것보다 아래 <laughs> 옮기는 게 더 편하니까 그런 거고, 이쪽은 이제 그냥 이런 위에 올려진 게 아닌 땅 위에다 쉰다 보니까 작업하기에 수월하기 위해서 좀 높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하죠.
음, 음,
그래서 여기 보면 다 수형이 가지각색이에요. 얘 같은 경우에는 가지가 되게 많은데 이것을 주립이라고 하고요.
음, 음,
이거는 둥근 형태여서 이건 방산형 해서 되어 있습니다.
방산형.
여기 보면 다 좋게 하거든요. 이건 밑으로 떨어지는 느낌. 어떻게 표현하냐에 따라서.
네, 여기는 국화 조형물 키우는 곳인데요. 지금 보이는 건 캐릭터 조형물로 그 아동 관람객이 좋아할 수 있도록 디자인해서 지금 전시하려고 키우고 있어요. 지금 보이는 건 뽀로로랑 뭐 에디 이런 거 다들 아시죠? 네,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옆에서 사진 찍으면 예쁘게 나오니까 국향대전 많이 놀러 오세요.
음, 그러면 저기엔 돼지도 있네요.
아, 네. 그 지금 12지신 관련해가지고 동물들 키우고 있는데, 네.
아, 동물들까지. 하트 모양도 있고, 정말 대형 물도 있던데요. 아, 뒤에 있구나. 어디 잠깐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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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여기 대형물 오랜 전시하잖아요.
그 매년마다 주제가 있기 때문에 주 조형물이 늘 바뀌어요. 작년 주제가 독립문이었어요. 이 독립문 같은 경우는 실측해서 그 실제 존재하는 독립문 사이즈로 제작해서 굉장히 크고 웅장해서 저희가 함평군에서 가지고 있는 조형물 중에 가장 훌륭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보이는 건 천간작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원래 처음에는 일본에서 전시한 걸 보고 가져와서 전시를 했어요. 근데 천간작은 한 뿌리에서 2년 동안 키워가지고 1000송이 이상의 꽃을 맺힌다는 뜻이에요.
기술적으로 되게 어려워서 지금으로서는 한국하고 일본 합쳐서 저희 함평에서만 육묘가 지금 재배가 가능합니다.
저 아래 선풍기는 왜 틀어놓은 거죠?
이게 그 국화는 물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싫어하기도 하기 때문에 잘 말려주는 게 관건이에요. 그래서 선풍기를 틀어서 이제 장마철에 왔던 그 습함을 없애려고 선풍기를 틀어놨어요.
이 아래 레일은 혹시 왜 있는 거예요?
이게 청간작을 전시하려면 일단 전시장까지 가려면 차에다 실어야 되는데 그 지금 보이는 차광막에 걸릴 수가 있어가지고 빼서 옮기려고 레일을 설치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